그러다 보면 이 부분을 꼭 넣어야겠네요. 이 부분을 꼭 넣어서 어, 다시 <laughs> 아 저는 사실 제가 이제 원래 이따 다시 원곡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코드를 이 코드를 처음 코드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되는데 어 제가 노래를 들어갔잖아요. 그럼 다시 당연히 그 코드를 한 번 더 칠 줄 알았어. 나는 그지? 근데 나는 내 갈 길 가련다 하면서 네, 노래랑 전혀 상관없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쭉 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좋네요. 덕분에 물도 먹고. 어, 오늘 이제 이 할 곡이 미련에게라는 곡인데 어, 저희가 거의 이십일 년 만에 이 곡을 하는 거더라고요. 이 버전을. 그래서 아마 재경이가 되게 좋아해요. 솔로도 있고 해서. 아, 그래서 그렇구나. 이미 시작할 때부터 솔로 생각을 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. 맨 마지막에 나오는데. 일단 뭐 솔로 할 때 좀 이렇게 많이 환호해주고 좀 해주십시오. 부탁드립니다, 제발. 아, 이렇게 하고 이 노래를 하면 안 돼요. 아, 네. 이렇게 하고 미련에게 들려드릴게요.
이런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이고요. 어, 글쎄요, 올해 굉장히 많은 걸 했는데 진짜 또 넬스룸을 하게 됐다는 게 어, 너무 신기할 정도로 진짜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간 한 해였던 것 같고 약간 두렵기도 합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렇게 노는 시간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그만큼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집에 있는 하루하루는 너무너무 그렇게 시간이 안 가고 하는데 어, 올해 또 특히 공연이 많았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, 이번 넬스룸도 뭐 눈 깜빡하고 나면은 끝나 있을 것 같은 좀 두려움이 좀 있긴 해요, 사실은. 그러고 나면 이제 진짜 올해가 끝나는 거니까 네, 그만큼 더 소중한 시간인 것 같아서 더 끝까지 어, 화이팅하고 더 재밌게 즐겁게 지내보도록, 지내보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오늘 끝까지, 네, 마지막까지 신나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? 아, 이 층도 괜찮아요? 삼 층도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전에 그 일 년에 공연은 많이 있는데 넬스룸이라는 거는 일 년에 한 번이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할 때마다 뭔가 아, 이거를 열 번 해도 십 년이고 스무 번 해도 이십 년인데 과연 몇 번이나 더 할 수 있을까? 저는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 어, 그래서 뭔가 넬스룸 할 때마다 이상하게 다른 넬스 시즌이나 뭐 그런 공연들도 굉장히 소중하고 어, 그런 공연이지만 넬스룸만큼은 약간 더 뜻깊고 좀 보내기 아까운 어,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는. 그래서 어, 이 시간이 어, 내일까지 있는 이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또 아깝지만 뭐 또 술은 재밌게 먹겠죠. 네. 그러니까 아무튼 네, 여러분들도 오늘 이제 토요일이잖아요. 본격적인 주말이고, 네, 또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도 있으니까 네, 연휴죠? 월요일도 쉬나요, 여러분들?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제가 이렇게 감각이 없었네요. 네. 아무튼 뭐 마음 많은 연휴라고 생각하고 네, 오늘 끝나고 나서 진짜 어, 신나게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제 공연 끝나고 어, 가는 길에 나름 번화한 데에서 저는 혼자 이렇게 밥을 먹으려고 너무 당 떨어져가지고 <laughs> 밥을 먹으러 갔는데 사람이 너무 없더라고요. 그래도 금요일 밤인데. 그래서 옛날에는 예전에는 굉장히 사람이 많았던 것 같은데 어, 어 진짜 이 시간에 물론 한 열한 시쯤 됐을까? 열한 시 반쯤 됐을까 그랬는데 네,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깜짝 놀랐는데 오늘 여러분들 서울 각 어디 지역에서 출몰하셔서 많이들 팔아주시고 네. 아무튼 즐거운 어, 주말 되시고 즐거운 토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오늘 무대에 어, 저희 또 네 명 말고 함께 해주시는 또 한 분이 계세요. 어, 우리나라 웬만한 요즘 최근 나온 노래들이라고 말하면 좀 오버할 수도 있긴 한데 <laughs> 네, 아무튼 거기에서 이분의 기타 소리도 많이들 아마 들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어, 공연장, 여기저기 공연장에서도 많이 아마 뵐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저희 공연을 함께 해준 고태현 기타리스트님입니다. 재경이 멘트 한번 들어볼까요?
뭐 저희가 넬스룸 준비를 뭐 전 별로 안 하고요. 전 기타만 열심히 치면 되니까. <laughs> 어, 그, 예, 올해 정말 스케줄이 굉장히 저희가 낼 활동을 꽤나 오래 했는데, 어, 가장 많은 라이브를 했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어, 정말 많은 걸 했는데, 그리고 정말 좋은 기억들도 많아요. 어, 근데 확실히 넬스룸은 부담이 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<laughs> 음, 아무튼 어, 항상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멤버들이 오늘 다 제가 하고 싶었던 말들 다 해가지고 오늘은 약간 정훈이가 약간 우울한 무드로 얘기를 해가지고 예, 저는 밝게 얘기하고 싶은데 별로 할 말이 없고요. <laughs> 앞으로 계속 뭐 학체가 됐건 뭐 더 큰 곳이 됐건 다른 곳이 됐건 넬스룸은 매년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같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저희와 계속 함께하고 있는 드러머 양혜승!
예. 안녕하세요. 어, 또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저도 여, 여러분과 함께 그 매년 레스, 넬스룸을 이렇게 보러 왔던 사람인데, 어, 작년부터는 여기서 이렇게 있게 돼가지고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. 예. 어, 어떻게 무대가 그 엘이디가 굉장히 크죠? 저희는 볼 수가 없지만. <laughs> 네, 아무쪼록 좋은 주말 되시고, 어, 내일까지 화이팅!
어, 뭐, 어, 선배를 너무 비웃는데 지금. <laughs> 네, 학교 선배 아니다. 졸업은 네가 더 먼저 했지. 아, 졸업을 먼저 하는 게 선배인가요? 아니면 학, 학번? 학번이 먼저인 게 선배인 거죠? 그러면은 어, 선배인데 어, 비웃네. <laughs> 네, 아니 제가 진짜 웃긴 게 아까 이제 뭐 <clears throat> 아까 함께하기 전에 정훈이가 이렇게 멘트를 길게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, 아무튼 정훈이가 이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까 저 아래에서 이제 어 뭐 정훈 얘기하고 재경이 얘기하고 인사하고 이렇게 하자라고 했는데 어 그러면 보통은 보통 이제 정훈이가 끝나면 제 자기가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근데 항상 소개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한 이십오 년째 재경이가 말을 할 때마다 소개를 하는 느낌으로 항상 해야 되는데 굉장히 약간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는데 당연히 할 줄 알아 이렇게 하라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근데 그러고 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되게 왕자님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사실 그랬으면 자기가 끝나고 아 그럼 혜승이가 이렇게 할 법도 한데 그건 또 안 하잖아요. 자기 딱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걸 보고 아, 저 새끼는 진짜 왕자님이구나. <laughs> 네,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참 사람 안 변해요. 한결같습니다. 네. 음. 뭐라고요? 바나나. 바나나 죽으라고요? 뭐라고? 하? 변하면 죽는다고요? 음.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니었는데 말이지. 음. 음, 알겠습니다. 그렇죠. 사람 변하면 죽는다고 하죠. 근데 뭐 변할 수도 변하기도 하지 않나? 뭐 좋게 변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? 그럼 개새끼는 계속 개새끼, 어, 착한 애들 계속 착한 애들 꼭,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던데. 물론 뭐 아주 deep inside, 이, 정말 이 깊은 곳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변할 수 있지 않나, 네, 생각합니다 저는. 아무튼 어, 다음 곡은 저희가 캐롤 같은 노래가 없어서 어, 그래도 Nell's Room인데, 크리스마스 Nell's Room인데 캐롤 같은 곡이 없어서 저희가 원래 있는 곡 중에 한 곡을 좀 캐롤 같이 편곡을 했어요. 어, 피크가 너무 많다 내 주머니에. 네. 그래서 캐롤이 꼭 이렇게 뭐 밝고 막 신나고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. 그리고 사실 그 Last Christmas 그 노래는 캐롤은 아니지만 겨울 되면 아직도 많이 나오잖아요. 웸의 Last Christmas 알죠? 아, 어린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네, 아무튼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근데 그 노래도 뭐 가사는 되게 슬픈 노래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어, 크리스마스 캐롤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 왜 또 관심이 필요해? 그만 좀 하자. 어, 아까 뭐 정훈이가 얘기한 것처럼 저희한테는 Nell's Room은 항상 마지막, 한 해의 마지막을 알려주는 공연이라서 어, 이 공연이 굉장히 좀 남달라요. 오래 하기도 했고 이 공연 자체를, Nell's Room이라는 공연을 정말 제가 어릴 때부터 시작을 해왔고 어, 올해도 어, 뭔가 팬분들이 알려주시기 전까지는 저희도 올해가 이십오 주년이라는 걸 모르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이렇게 계속해서 저희가 음악을 하고 또 공연을, 아까 뭐 미련에게 같은 곡은 정말 저희가 스물 살, 그 노래가 한 스물한 살? 이때 만든 노래인데 시간이 이렇게 지나서 또 아직 이천이십사 년에 여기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다 뭔가 저희 음악을 이렇게 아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고, 이제 그래서 어, 한 해를 마무리하는 넬스룸 공연을 할 때마다 공연이 무사히 끝나면 굉장히 너무너무 고맙고 어, 그래도 올해도 우리가 음악을 하면서 잘 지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그게 뭐 저희끼리 음악을 했어도 계속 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지금처럼 분명한 건 지금처럼 이렇게 재밌거나 어, 또 색다른 경험들, 특별한 경험들을 많이 하지는 못했을 거예요. 그건 아마 이렇게 여기 계신 여러분들 때문에 가능한 거라는 게 확실하고, 그래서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을 해야 하기 때문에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네, 저희 뭐 공연할 때 저희는 무대에서 재밌었어요. 재밌었고 어, 그리고 여러분도 너무 여기서 봤을 때 굉장히 멋진 관객이었는데 그런 본인들을 위해서 또 박수 한번, 멋진 여러분 분들을 위해서. 어, 제가 올해는 공연을 좀 많이 해서 사실 음악 작업을 하다가도 멈추기도 하고 막 이랬어요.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공연을 좀 줄이고 음악 작업을 조금 더 많이 할 것 같은데, 어, 그리고 어쨌든 그래서 아예 안 하지는 않겠죠. 아예 안 하지는 않지만 조금 줄이고 음악 작업에 집중하는 해가 될 것 같긴 합니다. 음, 근데 다음 공연 때까지 뭐 몸조리 잘 하시고, <clears throat> 어쨌든 마지막 곡이고 토요일이니까 여러분 이렇게 막 우울하게 나가지 않도록 저희가 어, 기분 좋은 곡 준비했으니까 한껏 잘 즐기시고, 토요일인데 사고 나지 않을 정도로만 술 많이 먹고, 네. 미리 며칠 전이지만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.